세비야의 태양은 여전히 뜨거웠지만 마테오의 마음에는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다. 은퇴한 역사교사 마테오의 아침은 과달키비르가 아파트 창문으로 스며드는 햇살, 커피향, 그리고 식탁 위에 놓인 아내의 빛바랜 사진으로 시작되었다. 그는 지역신문 에이비씨 대 세비야를 펼쳤지만 그의 시선은 허공을 맴돌았다. 은퇴 후 반복되는 무료한 일상, 아내 카르멘과의 사별 후 세상과 단절된 채 살아가는 그에게 시간은 더디게만 흘러갔다. 할아버지, 생신 선물이에요. 손녀 루시아가 불쑥 찾아와 내민 것은 번쩍이는 최신 스마트폰이었다. 마테오는 미간을 찌푸렸다. 복잡한 기능, 작은 글씨, 알 수 없는 아이콘들. 이런 건 젊은 너희들이나 쓰는 게지. 나 같은 늙은이에겐 과분하다. 그의 목소리에는 탐탁지 않은 기색이 역력했다. 루시아는 할아버지의 사회적 고립을 걱정하며 끈기 있게 사용법을 알려주려 했지만 마테오의 완고함에 번번이 부딪혔다. 그는 변화를 두려워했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강했다. 그의 자존심은 아직 쓰러지지 않은 옛 교사로서의 위엄을 지키려 했지만 현실은 그를 무력하게 만들 뿐이었다. 며칠 뒤 오랜 친구 소피아로부터 전화가 걸려왔다. 마테오, 큰일 날 뻔했어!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이 투자를 권했는데 하마터면 평생 모은 돈을 다 날릴 뻔했다니까. 소피아는 울먹였다. 마테오는 츠츠, 사람을 뭘 믿고 그런 짓을 한단 말인가 라며 혀를 찼지만 소피아의 절망은 그에게도 불길한 그림자를 드리웠다. 세상은 그가 알던 것과 너무나도 다르게 변해가고 있었다. 설상가상으로 마테오가 주로 이용하던 동네 은행 지점이 문을 닫는다는 안내문이 도착했다. 이제 모든 거래는 온라인으로 해야 한다는 통보였다. 마테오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의 낡은 세계가 산산조각 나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그는 마치 플라멩코의 격정적인 리듬이 멈춘 무대 위에 홀로 남겨진 무용수처럼 어찌할 바를 몰랐다. 마지못해 루시아의 도움으로 스마트폰 사용법을 익히기 시작한 마테오에게 온라인 뱅킹은 에베레스트 산처럼 느껴졌다. 루시아는 할아버지, 옛날 대학 시절 이야기라도 나눠보세요. 친구분들도 찾으시고요 라며 에스엔에스 가입을 권했다. 마테오는 호기심 반, 의무감 반으로 페르소나북이라는 에스엔에스의 계정을 만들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을 예술 애호가라고 소개하는 이사벨라라는 젊은 외국 여성으로부터 메시지가 왔다. 그녀는 마테오의 프로필에 적힌 전직 역사교사, 플라멩코 애호가라는 문구에 깊은 관심을 보였다. 프로필 사진 속 이사벨라는 지적이고 아름다운 여성이었다. 이사벨라는 마테오의 지적인 면모와 플라멩코에 대한 열정을 칭찬하며 선생님 같은 분과 대화할 수 있어 영광이에요. 저는 항상 역사와 예술에 목말라 있거든요. 라며 교묘하게 그의 자존감을 어루만졌다.
그녀는 자신의 어려운 환경과 예술에 대한 순수한 열정을 이야기하며 동정심을 유발하기도 했다. 마테오는 처음에는 경계했다. 소피아의 일이 떠올랐기 때문이다. 하지만 외로움은 독버섯처럼 그의 마음속에 자라나 있었고 이사벨라의 지속적인 관심과 따뜻한 말들은 메마른 땅에 내리는 단비처럼 느껴졌다. 그는 점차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다. 밤늦게까지 이사벨라와 메시지를 주고받는 날이 늘어갔다. 그녀는 마테오가 젊은 시절 아내 카르멘과 함께 추었던 플라멩코 이야기, 그가 가르쳤던 역사 속 인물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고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감탄사를 연발했다. 마테오는 잊고 지냈던 삶의 활력을 되찾는 듯했다. 하지만 그림자는 소리 없이 다가왔다. 이사벨라와의 관계에 몰두하고 밤늦도록 작은 스마트폰 화면을 들여다보느라 눈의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마테오는 종종 가슴이 답답하거나 어지러움을 느꼈다. 그는 아내 카르멘이 심장병으로 고생했던 것을 떠올렸지만 애써 외면했다. 나이 탓이겠지. 조금 쉬면 괜찮아질 거야. 병원에 가보라는 루시아의 권유도 괜한 걱정 말하며 흘려들었다. 그의 고집은 여전했다. 어느 날 이사벨라로부터 다급한 메시지가 왔다. 마테오 선생님, 정말 죄송하지만 어머니가 갑자기 편찮으셔서 급하게 병원비가 필요해요. 아주 소액이지만 지금 당장은 제가 마련할 길이 없어서요. 마테오는 소피아의 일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갔다. 망설였다. 하지만 이사벨라의 간절한 호소와 꼭 갚겠다는 약속, 그리고 그녀와의 대화에서 느꼈던 따뜻한 감정들이 그의 이성을 마비시켰다. 그는 결국 루시아 몰래 온라인 뱅킹으로 돈을 송금했다. 그것이 시작이었다. 이후에도 이사벨라는 작품 활동에 필요한 재료비가 부족해서, 갑작스러운 사고 처리 비용이 생겨서 등 다양한 이유를 대며 여러 차례 소액의 돈을 요구했다. 마테오는 매번 의심과 연민 사이에서 갈등했지만 결국 그녀의 요구를 들어주었다. 외로움은 그를 더욱 이사벨라에게 의존하게 만들었고 그녀는 그것을 놓치지 않았다. 마테오의 고립을 보다 못한 루시아는 그를 거의 반강제로 트리아나 지구의 노인복지센터 센트로 데 디아 트리아나에 데려갔다. 마테오는 마지못해 따라 나섰지만 마음은 무거웠다. 그곳에서 그는 유쾌하고 사교적인 라파엘을 만났다. 라파엘은 플라멩코 기타 연주가 취미였고 과거에는 작은 타파스 바를 운영했다고 했다. 그는 마테오에게 먼저 다가가 말을 건넸다. 이곳엔 처음이신가 보군요. 아미고? 친구? 플라멩코 좋아하십니까? 처음에는 어색해하던 마테오도 플라멩코와 역사라는 공통 관심사를 통해 라파엘과 조금씩 가까워졌다.
라파엘은 마테오가 밤늦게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한숨 쉬는 모습을 보고 요즘 젊은 아가씨들이 우리 같은 노신사들한테 작업 거는 게 유행이라던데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외국 여자들은 더 교묘하다더군요. 라며 농담처럼 경고했다. 마테오는 뜨끔했지만 애써 태연한 척했다. 루시아는 할아버지의 통장에서 소액이지만 반복적으로 돈이 빠져나가는 것을 우연히 알게 되었다. 이사벨라의 존재를 눈치챈 루시아는 할아버지에게 조심스럽게 물었다. 할아버지, 요즘 누구랑 그렇게 연락하세요? 혹시 돈 문제라도 있으세요? 마테오는 버럭 화를 냈다. 내가 상관할 일이 아니다. 이 할애비 일은 내가 알아서 한다. 루시아는 할아버지의 완강한 태도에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지만 걱정과 불안감은 더욱 커져만 갔다. 할아버지와 손녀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겨나고 있었다. 잦은 가슴 통증과 호흡곤란으로 마테오는 결국 루시아의 손에 이끌려 심장 전문의 엘레나 라미레스 박사를 찾아갔다. 라미레스 박사는 사십 대 후반의 냉철하고 실력 있는 의사였다. 검사 결과는 좋지 않았다. 스트레스로 인한 협심증 증세가 악화되었다는 진단이었다. 라미레스 박사는 단호한 어조로 말했다. 마테오 씨, 당장 스트레스 요인을 제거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심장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정기적인 검진과 약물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테오는 의사의 말을 들으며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달았지만 이사벨라에 대한 미련을 쉽게 떨쳐버릴 수 없었다. 그날 밤 이사벨라로부터 장문의 메시지가 도착했다. 사랑하는 마테오, 마지막으로 당신의 도움이 절실해요. 이 문제만 해결되면 모든 것을 정리하고 당신이 있는 세비야로 가서 함께 여생을 보내고 싶어요. 당신과 함께라면 플라멩코의 열정처럼 뜨거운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그녀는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되는 큰 액수의 돈을 요구하며 이것이 우리의 미래를 위한 마지막 투자라고 감언이설을 늘어놓았다. 그녀는 마테오가 평생 모은 연금의 상당 부분을 원하고 있었다. 마테오는 깊은 갈등에 빠졌다. 이사벨라와 함께하는 미래에 대한 달콤한 환상, 그녀에 대한 연민, 그리고 어쩌면 이것이 모두 사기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사이에서 밤새도록 괴로워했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두 개의 플라멩코가 격렬하게 충돌하는 듯했다. 하나는 이사벨라와의 황홀한 듀엣이었고 다른 하나는 파멸로 치닫는 고독한 춤사위였다. 은행으로 향하는 그의 발걸음은 천근만근 무거웠다. 세비야의 태양은 유난히 뜨겁게 내리쬐었지만 그의 마음은 차갑게 식어갔다.
은행 창구 앞에서 순서를 기다리던 중 갑자기 심한 가슴 통증이 그의 몸을 꿰뚫었다. 식은땀이 비오듯 흘렀고 숨이 가빠지며 눈앞이 흐려졌다. 죽음의 공포가 엄습하는 순간 아내 카르멘의 온화한 미소, 루시아의 걱정스러운 얼굴, 그리고 라파엘이 무심코 보여주었던 로맨스 스캠 피해 사례 신문 기사가 섬광처럼 스쳐 지나갔다. 이사벨라의 달콤한 말들, 다급한 상황 연출, 그리고 반복되는 금전 요구. 모든 것이 사기꾼의 전형적인 수법과 놀랍도록 일치한다는 것을 그는 이제야 깨달았다. 라파엘의 경고, 루시아의 걱정, 라미레스 박사의 조언이 뒤늦게 그의 뇌리를 강타했다. 나는, 나는 바보가 아니야. 더 이상 속지 않아. 마테오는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을 꺼냈다. 그의 손가락은 평소와 달리 정확하게 루시아의 번호를 눌렀다. 루시아, 할아버지가 도움이 필요하다. 그의 목소리에는 평생 지켜온 자존심을 내려놓은 자의 절박함과 함께 마지막 이성이 힘겹게 빛나고 있었다. 곧바로 라미레스 박사에게도 연락하여 자신의 위급한 상태를 알렸다. 그는 과달키비르 강가의 낡은 아파트에 홀로 남겨진 외로운 노인이 아니라 사랑하는 손녀와 그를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는 아직 살아있는 인간이었다. 루시아는 전화를 받자마자 즉시 은행으로 달려왔다. 창백하게 질린 할아버지를 부축하고 그의 이야기를 차분히 들었다. 모든 정황을 파악한 루시아는 이사벨라가 전형적인 로맨스 스캐머임을 확신했다. 그녀는 침착하게 이사벨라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차단하고 마테오를 대신해 경찰에 사이버 범죄 관련 문의를 했다. 마테오는 큰 돈을 잃을 뻔한 위기에서 벗어났지만 자신의 어리석음과 외로움이 초래한 결과에 깊은 자괴감과 허탈감을 느꼈다. 하지만 루시아의 따뜻한 손길과 단호한 대처는 그에게 작은 위안이 되었다. 라미레스 박사의 지시에 따라 마테오는 꾸준히 치료를 받고 건강관리에 힘썼다. 루시아는 할아버지의 식단을 챙기고 함께 강변을 산책하며 정서적인 지지를 보냈다. 마테오는 처음으로 자신의 나약함을 인정하고 타인의 도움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그것은 그에게 또 다른 용기였다. 얼마 후 마테오는 라파엘의 적극적인 격려에 힘입어 트리아나 노인복지센터에서 플라멩코의 역사와 열정이라는 주제로 작은 강연을 시작했다. 처음에는 청중 앞에서 말하는 것이 어색하고 긴장되었지만 그의 진솔한 이야기와 플라멩코에 대한 깊은 이해는 사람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주었다. 수십 년간 교단에서 역사를 가르쳤던 그의 경험은 녹슬지 않았다. 그는 새로운 역할과 관계 속에서 잊고 지냈던 삶의 활력을 되찾았다. 센터의 다른 노인들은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고 때로는 함께 플라멩코 음악에 맞춰 손뼉을 치기도 했다.
스마트폰도 이제는 제법 능숙하게 다루게 되었다. 루시아와 영상통화를 하며 손녀의 일상을 공유하고 라파엘과 함께 온라인으로 유명 플라멩코 공연을 감상하기도 했다. 그는 자신의 쓰라린 경험을 바탕으로 센터의 다른 노인들에게 로맨스 스캠의 위험성과 디지털 기기 사용 시 주의사항을 알려주는 작은 교실을 열기도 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 주었고 마테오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에 큰 보람을 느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의 영광에 갇혀 사는 외로운 노인이 아니었다.